오늘 리뷰할 시계의 이름은 GFJ로 창립자인 조르주 파브르 자코의 약자가 바로 시계 이름입니다. 제니스 manufacture를 가면 GFJ를 새겨 놓았는데 바로 여기에서 영감을 받아서 안녕하세요. 시계채널의 이은경입니다. 올해의 시계 트렌드 중 하나가 블루 컬러가 정말 많다는 거고 또 기념 에디션도 많다는 건데요. 오늘 리뷰할 시계는 바로 이 두 가지 모두가 포함된 시계입니다. 이번 시계도 정말 어마어마할 예정인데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1865년 조르주 파브르 자코가 창립한 제니스는 올해 브랜드 창립 160주년을 맞았습니다. 당시 조르주 파브르 자코의 목표는 현존하는 시계 중에서 가장 우수하고 정밀하며 신뢰할 수 있는 완벽한 시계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바람대로 제니스는 160년 동안 완벽에 가까운 시계를 제작하고 있는데요. 올해 160주년을 맞아서 정말 특별한 시계를 선보였습니다. 오늘 리뷰할 시계의 이름은 GFJ로 창립자인 조르주 파브르 자코의 약자가 바로 시계 이름입니다. 조르주 파브르 자코가 활동하던 19세기에는 시계 제작에 필요한 각각의 부품을 개인들이 별개로 만들고 그걸 다시 watchmaker가 조립을 해서 시계를 완성하는 그런 방식이었는데요. 그는 설계부터 최종 생산까지 시계 제작에 필요한 모든 기술을 한 곳에서 모으겠다는 계획하에 제니스를 창업했습니다. 현재 스위스 뉴샤텔 주의 르로클에 제니스의 manufacture가 자리해 있는데 조르주 파브르 자코가 처음 터를 잡았던 첫 건물부터 점점 그 규모를 넓혀가면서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조르주 파브르 자코는 또한 완벽한 시계를 선보이겠다는 일념하에 1897년부터 천문대 테스트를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2330개의 크로노미터 상을 수상했습니다. 지금이야 COSC 같은 공식 기관이 있어서 거기서 무브먼트의 정확성 등을 평가하고 인증하지만 그게 없던 시절에는 주로 천문대가 이 역할을 했는데 스위스 뉴샤텔이나 제네바, 영국의 큐 천문대, 프랑스 부장송 천문대 등이 대표적인 곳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이렇게 길게 하는 이유는 오늘 리뷰할 GFJ의 천문대 크로노미터 상을 수상한 무브먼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은 케이스 직경은 39mm이며 두께는 10.5mm, lug to lug는 45.75mm입니다. 그리고 케이스 소재는 플래티넘입니다. 이 플래티넘 케이스는 계단식 베젤과 계단식 lug가 특징인데 슬림한 옆면과 각 표면에는 brushing ring polishing을 번갈아서 적용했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희귀한 보석 중 하나인 플래티넘은 금보다 가공하기가 훨씬 더 어려운 금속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감을 하다 보면은 골드보다 훨씬 더 까다롭습니다.
이 시계는 사파이어 글라스 박스를 사용해서 더 빈티지해 보이는데요. 사파이어 글라스 박스 아래에 자리 잡은 블루 컬러의 다이얼은 3개의 파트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맨 가장자리에는 brick guilloché 패턴으로 되어 있고 각면 처리된 white gold 소재의 hour marker와 white gold beads 40개를 수작업으로 장식했습니다. 중앙은 deep blue 컬러의 천연석인 라피스 라줄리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는 별과 함께 있는 제니스 로고와 GFJ라는 시계의 이름이자 브랜드 창업자의 이름이 새겨졌습니다. 라피스 라줄리의 독특한 무늬는 어디에도 같은 게 없기 때문에 160점이 모두 unique piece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6시 방향의 sub dial은 mother of pearl로 제작을 했는데 mother of pearl 아래에 blue 컬러를 덧댔기 때문에 blue 컬러가 은은하게 보이며 5초 단위의 눈금만을 표시해 놓았습니다. 측면을 보면은 크라운에도 GFJ 글자를 새겨 넣었습니다. 이제 이 시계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movement를 살펴보기 위해서 back case를 살펴보면은 칼리버 135의 구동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칼리버는 제니스 movement 중에서 가장 유명한 엘프레미로에 견줄만한 그런 어마어마한 이야기가 담긴 movement인데요. 1948년 뉴샤텔 제네바 큐 테딩턴 부장성 천문대에서 열린 크로노미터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특별히 개발된 것입니다. 칼리버의 이름은 직경 13 리뉴, 두께 5mm라는 스펙 때문에 붙여진 이름으로 1949년과 1962년에 두 가지 버전으로 생산되었습니다. 그 중 하나는 상업용 버전이고 다른 하나는 오직 천문대 크로노미터 테스트를 목적으로 제작된 O 버전인데 이 O 버전은 235개의 크로노미터 수상 경력을 달성해서 탁월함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나 운명의 장난처럼 이 movement 또한 잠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다가 지난 2022년 독립시계 제작자 카리 보틸라이넨과 필립스 앤 백스 앤 루소의 협업으로 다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카리 보틸라이넨은 1950년부터 1954년에 생산된 10개의 칼리버 135를 복원했고 제니스는 이 시계를 경매를 통해서 판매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160주년 에디션에는 새로운 버전의 칼리버 135를 장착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과거 movement를 복각한 것이 아니라 칼리버 135를 21세기에 걸맞게 재해석한 것인데요. 이전과 동일한 크기와 외관, 구조를 하고 있지만 최근 기술과 솔루션을 최대한 많이 활용을 해서 현대적인 칼리버로 재탄생시켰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power reserve를 더 늘린 건데요. 1950년대 버전은 40시간이었다면 새로운 칼리버는 power reserve가 72시간입니다. Stop second 메커니즘도 추가되어서 시간을 초단위로 정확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2.5Hz의 진동수로 진동하는 balance wheel은 골드 PVD 처리했으며 이 movement를 처음 개발한 샤를 플렉 특유의 이중 화살표 모양의 regulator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칼리버 135의 하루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2초 이내로 COSC 공식 인증을 받았습니다. movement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봐도 이 movement가 왠지 더 멋져 보이지 않나요? 그 이유는 movement의 bridge에 brick guilloché 패턴을 새겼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이 brick guilloche는 앞서 설명한 다이얼에도 있는 바로 그 패턴입니다. 르로클에 있는 제니스 manufacture를 가면 red 및 화이트 컬러로 painting 벽돌을 사용해서 조르주 파브르 자코의 이니셜인 GFJ를 새겨 놓았는데 바로 여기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번 edition에 brick guilloché 패턴과 GFJ라는 글씨를 넣은 것입니다. 이 brick 패턴은 platinum pin buckle에도 새겨져 있는데 GFJ는 dark blue alligator 가죽 strap과 black calfskin 가죽 strap, blue Saffiano calfskin 가죽 strap까지 총 3종의 strap을 모두 제공하기 때문에 활용도도 높습니다. 그리고 요청 시에는 중앙 link에 brick 패턴이 embossing 처리된 platinum bracelet도 매치를 할 수 있다곤 하는데 그러면 아마 가격이 더 올라가겠죠? 브랜드 창립 160주년을 기념해서 160점만 제작한 이 시계의 가격은 8,896만 원입니다. 160점 한정판 중에서 국내에는 정말 아주 극소량만 들어왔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자마자 부티크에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시계는 지난 Watches and Wonders 리뷰 영상에서 아주 짧게 다룬 시계라는 걸 구독자분들도 이미 아실 텐데요. 제니스 팝업 스토어를 위해서 잠시 한국에 들어왔다고 해서 제가 아주 어렵게 빌려서 리뷰를 찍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시계야말로 시계 채널이 아니면 볼 수 없는 그런 시계라고 생각하고 또 제니스를 제가 워낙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기계식 시계 애호가들이 열광하는 movement의 진심인 브랜드가 바로 제니스인데요. 그 사실을 더 많은 분들이 알게 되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